ne dɔgɔn yɛre sigare yinɔ kɔ sɔ n'a bo o nu bɔg o ne kan yi ni yim naa yi ni yi a to ye. libi ko so ba minnu ma zaa ko bi dɔgba o kò bari shɛm o yi niŋ mi n'a ma cɛw bɛ ko n kò sani ka o bi. 가난한 집안 형편을 위해 어쩔 수 없었던 선택이었지만 이곳에서 야야는 꿈이 생겼다고 했습니다. 돈을 많이 모아서 언젠가는 꼭 고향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laughs> 야야가 이곳에서 꿈이 생겼다면, 바짓의 가장 친한 친구 옴마는 꿈을 이루기 위해 아그보그 블루시에 왔습니다 11살 소년이 감당하기엔 힘겨운 곳이지만 꿈이 있어 옴마는 이곳의 현실을 견딜 수 있다고 합니다 니다 <목소리> 음. 군인이 되고 싶었던 15살 소년 나자르. 나자르도 이곳에서는 군인이 될수 없다는 걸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이제는 좀더 현실적인 꿈이 생겼다고 하네요. 참달가야야하라비3 0 아그보구블로시의 멋쟁이 신사 모하메드가 나타났습니다. 모하메드는 이곳에서 착실히 돈을 모아 얼마 전에 오토바이도 구입했다고 합니다. 제 사업을 멋도 부리고 오토바이도 있는 무하메드의 꿈은 중고 오토바이 판매상 가장 현실적인 꿈에 맞닿아 있는 소년입니다 제 오토바이를 자랑하기 위해 제작진에게 건넨 말인데 바지 신데임 금 그마를 낚아채고 오토바이를 탑니다. <laughs> 자유롭게 아그보그블로이 곳곳을 누비는 11살 소년, 바짓은 그렇게 꿈을 꾸고 세상을 자유롭게 날고 싶습니다. 하지만 그 꿈은 허망한 메아리가 되어 돌아옵니다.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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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하 모하메드처럼 이곳 생활에 적응을 하면 이제 그들만의 놀이 문화가 눈에 들어옵니다. 그첫 번째는 사진사에게 사진 찍기 아이들은 고향에 보낼 사진을 찍기도 하고 우리가 스티커 사진을 찍듯 재미로 사진을 찍기도 합니다. One 15 p e o 10 people. Yes. 그들만의 또 다른 놀이는 자신들이 좋아하는 영화 스티커를 모으는 일입니다. 스티커에 푹 빠져 있는 모습이 영락없는 또래 아이들 모습입니다. 문구점이 없으니 노점상인이 직접 스티커를 팔러 돌아다닐 수밖에요. 이발사도 노점 상인 중 하나입니다. 면도칼 하나로 그들만의 스타일을 창조해내는 쉼토 전속 이발사. 원하는 스타일이라. 대체 이곳에서 유행하는 머리 스타일은 어떤 건가요? 야, 아프루 다 자른 머리를 이번엔 스펀지로 문지릅니다 힘들게 번 돈이지만 매일 조금씩이라도 돈을 버는 아그보그 블루시의 아이들은 사진도 찍고 스티커도 사고 멋도 내며 이 고된 생활 속에서

하여 어떤 아이들은 아무리 힘들어도 돈을 벌수 있는 아구보그 블러시가 좋고 또 어떤 아이들은 돈보다 가족이 고향이 그립습니다 힘겨운 일상을 마치고 바지시 집으로 돌아갑니다 고향에서 함께 온 친구와 같이 방을 쓰고 있죠. 아그보그블로시 변두리에 위치한 무허가 판자촌. 가난한 북쪽 지방에서 온 사람들이 모여 사는 공간. 바짓과 친구의 보금자리도 무허가 판자촌에 있습니다. 한 사람이 겨우 들어갈 만한 비좁은 골목을 지나서야 집에 도착했습니다. 한평 남짓한 이한 칸짜리 방에서 바짓과 그의 친구가 삽니다. 좁고 낡은 보금자리. 이마저도 친구 형의 도움으로 간신히 얻은 집이랍니다. 가족의 품을 떠나 친구와 단둘이 지내는 이 공간에서 바짓의 유일한 즐거움은 게임. 이 순간

네고 집은 들고 네고 같이 고여. 된 일보다 참기 힘든 건 고향의 가족 생각. 오늘 밤바지새 소원은 환하게 뜬저 달만큼이나 간절합니다. 아그보그 블로시의 새 날이 밝았습니다. 궁색한 살림이지만 그래도 빗장을 걸어 잠그고 집을 나서는 바짓. 불구덩이 속에서 하루를 살아내야 하는 바짓의 발걸음이 무겁습니다. 바짓의 형유시은 오늘도 묵묵히 제자리를 지키고 앉아 일을 합니다. 태우는 일을 하지 않을 뿐이지 형도 온종일 폐전자 제품을 부숴가며 구리 전선 등을 구합니다. 고향으로 돌아가고 싶은 꿈은 형도 바짓도 마찬가지. 언제쯤 형제의 꿈이 이루어질 수 있을까요? 바지시 형을 찾아왔습니다. 줄 것이 있어서라는군요. 음, 음. 버튼대 쓰지 않고 착실히 돈을 모아 고향 집에 보내는 열한 살 소년. 형은 그런 동생이 대견하고 또 미안합니다. 이제 <목소리> 떠이 <목소리> 가니 열심히 일하자고 동생에게 말하지만 이 곳의 거친 생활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 형은 어린 동생이 늘걱정입니다 잘해 준다고요. 진짜 그럴까요? 모두 한데 어울려 지내는 쉼터. 하지만 이곳에는 엄격한 서열이 있습니다. 바짓과 같은 열살 전후의 아이들 집단과 열다섯 살 전후의 청소년 집단인데요. 두 집단 사이에는 넘을 수 없는 벽이 있습니다. 헌데 능청스럽게 형들 사이에 앉아 있는 한 아이 11살 소년 야곱은 이 자리에서 퇴출입니다 어떻게든 버텨봤지만 결국 쫓겨나고 야만해요 이런 날은 꼭 탈이 나게 마련 눈치껏 형들 말잘 듣고 행동해야 한다는 걸 바지 또잘 합니다. 이곳 생활 6개월 차, 형들의 잔심부름은 쉼터의 막내 바지의 일입니다. <목소리도> 형 유쉽이 걱정할까 편안하다고 얘기했지만 사실 엄격한 남자들의 서열이 존재하는 아그보구블러시의 생활이 바짓은 힘겹습니다 부모의 품을 떠난 남자들만의 야생의 삶이 살아있는 곳 <목소리도> <목소리도> 그때였습니다 갑자기 돌을 들고 달려나오는 한 소년. <laughs> 이곳에선 언제 무슨 일을 당할지 모릅니다 모하메드가 중재에 나섰습니다 <laughs>

이곳은 뜨거운 불길만큼이나 위험천만한 곳입니다. 이제 이곳에서 바짓을 구해낼 수 있는 사람은 단두 사람. 지구 반대편 한국에서 날아온 마술사들입니다. 과연 이들은 바짓을 구해낼 수 있을까요?